너무, 너무했다. 예?
뭐가 너무해요?
너무 많아서.
실력이죠.
이게 안, 이거 많은 거 축에도 못 그쳐.
아우, 이거는 진짜.
그래서 제가 아까 사장님한테 그거 던진 거 다
어, 저, 저,
어, 숭어도 있다.
알려드렸잖아요.
저거 숭어인데.
약간 모래가 있어가지고.
어. 와, 이거는, 어우, 너무했어.
제가 장사를 괜히
아니, 앞으로 이렇게 잡아오셔야 되는데 너무한다 그러면 어떡해.
숭어 인숙이 거 하나 나왔네.
아, 아니, 세 마리 있어, 언니, 세 마리.
그래요?
여기 한 마리, 저기 한 마리, 여기 세- 한 마리, 세 마리.
어, 어. 어떻게,
얘는 얘는 먹을 만하겠네.
예.
응.
얘네 두 개는.
웃겨 죽겠네.
걔 전어예요?
이거?
숭어예요?
숭어요.
어휴, 콩 또 있네.
어, 숭어, 숭어 네 마리 있네.
숭어.
아니, 너 너무, 너무 잘하시니까는 내- 내가 잡을 고기가 없을 것 같아. 아유.
왜 그래, 언니?
어, 어. 미끄러워서.
아니, 잡을 게 왜 없어요. 그래서 저기 밑에서 안 던지고 그냥.
응? 아니, 너무 많이 잡아.